지금 전격술사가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거랑 제가 쓰고 있는 거랑 다르잖아요. 보통 벼락이랑 도관은 고정이고 세 번째 거 방전이냐 장막이냐 역장이냐 이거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방전을 써요. 왜냐면 승급에서 방전이 나왔어요. 그래서 방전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물론 화석이 있어. 마음만 먹으면 장막 쓰면 되지만 안 쓰는 이유가 있어요. 그걸 오늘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저는 다른 사람들처럼 막 일 등을 찍는다든지 최적의 트리를 찾는다든지 최고점 트리를 도전하고 이런 거를 도전하는 게 아니라 성능은 조금 떨어져도 크게 민폐되는 수준이 아니면은 쉽고 재밌는 걸 추천합니다. 얼마 전에 올린 소용돌이도 그렇죠. 소용돌이가 굉장히 데미지가 떨어지지만 그래도 그 데미지를 보완해서 재미를 충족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안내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알기로 가장 고점이 높은 게 벼락, 도관, 장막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장막을 쓰면 뭐가 문제냐? 일단 과충전 걸고 플라즈마 망토를 쓰잖아요. 그 다음에 도관을 감은 다음에 이 도관 걸린 대상을 막 때려야 데미지도 들어가고 마나도 차잖아요. 근데 방전을 안 쓰고 장막을 쓰면은 붙어 있어야 돼요. 이렇게 붙어 있어야 마나도 차고 데미지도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나는 여기서 불만이 생기는 거예요. 왜 원거리 캐릭에 근접을 해야 되는가? 제가 작년에 디아블로 포 할 때 CenterLord 얼음보주가 되게 유명했어요. 얼음보주 쓰는 사람은 내밖에 없었는데 당시 그 빌드가 인기가 많았어요. 왜 인기 많았냐면 제 얼음보주가 유행할 때 유행했던 트리가 얼음 파편이었어요. 근접 법사 붙어가지고 얼음 파편만 존나게 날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생존력도 떨어지고 왜 법사인데 근접해야 되나? 그것도 짜증이 나고. 그래서 내가 얼음보주 트리를 개발해가지고 비록 성능은 좀 떨어져도 쉽고 재밌는 빌드로 안내한 적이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왜 법사인데 근접을 해야 되냐? 석궁 근접도 마음에 안 드는데. 그래서 데미지는 좀 포기하더라도 원거리에서 안정적으로 싸울 수 있는 게 방전이다. 그러면 이제 역장이랑 천둥이 또 있잖아요. 제가 천둥을 써봤는데 천둥 자체는 데미지가 낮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이게 패시브에 보면은 천둥은 이 마력 집중을 활용하는 거잖아요. 천둥을 써서 여기 channeling skill cooldown 감소시키고 그 다음에 쿨이 감소된 channeling skill을 자주 써서 차징 스킬도 이득을 보고 그렇게 하는 트리인데 손이 바빠요. 정신없고. 나는 쉽고 재밌는 거를 추구한다고 했잖아요. 방전의 장점은 무엇이냐? 멀리서 이렇게 번개가 나가요. 가만히 서 있어도. 이게 진짜 편해요. 사거리 꽤 깁니다. 이까지 나가요. 엄청 길어요. 이 정도면 진짜 긴 거예요. 그래서 장막 쓸 때랑 달리 망토를 쓰고도 붙어 있을 필요가 없죠. 아예 망토를 발사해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도관을 감고 장막 쓸 때처럼 안 붙어 있어도 방전 번개가 나가기 때문에 도관이 터집니다. 그리고 방전을 쓰면은 산한타 돌 때 되게 편해요. 뛰기만 해도 데미지가 팍팍 들어가기 때문에 겁나 편해요.
그래서 저는 장막이 더 센 건 알지만 방전이다. 그리고 또 방전 쓰면 편한 게, 자, 만약에 장막을 썼다. 붙었다가 무빙하면 빠지고 또 붙었다가 귀찮죠. 예를 들어서 글라스 기본에 발구르기 할 때 빠졌다가 발구르기 끝나면 붙고 바짝 붙어야 돼요. 근데 방전은 그냥 경계선에서 왔다 갔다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원거리에서 말뚝딜을 할 수 있어요. 마나만 보면서 벼락만 쓰면 돼요. 컨트롤이 손이 별로 안 가. 마나 좀 빠지면은 이 번 써주고 마나 채우고 또 도관 감아주고 마나 수급한 다음에 다시 낙뢰만 계속. 그 다음에 여기서 낙뢰 쓰면은 마나가 다 되잖아요. 어느 정도 채워주고 해도 되는데 시간이 다 됐어. 그러면 그냥 폭풍 안 터트리고 그냥 써버립니다. 이렇게. 그 다음 다시 사이클 시작. 똑같이 하면 되는데 번개 폭풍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가 약해요. 이걸 아예 쓰질 않습니다. 이거 터트릴 바에는 그냥 차라리 낙뢰를 한번 더 쏜다 이거죠. 그래서 방전을 타면은 원거리에서 편하게 벼락만 날리면 됩니다. 사실 오 번, 사 번, 삼 번 붙을 필요 없어요. 그냥 원거리에 있으면 돼요. 사실 이것도 발사하면 되긴 해요. 그 다음에 낙뢰 써주고 공짜 낙뢰였죠. 그러면 마나가 좀 애매하니까 이 번 써서 좀 채워주고 그 다음 또 낙뢰 한번 쏴주고 마나 빠졌잖아요. 도관 한번 감아주고 그 다음에 낙뢰를 감아야 되는데 이거 감으면은 마나가 빠지잖아요. 그때 그냥 애매하니까 궁을 써버리는 거예요. 궁을 쓰면은 과충전이 남아있잖아요. 그대로 이어져. 그래서 여기서는 이 번 한 번만 써주고 일 번만 계속 날립니다. 이 번 섞어줄 필요 없어요. 일 번만 날려요. 이 번을 안 쓰는 이유는 내가 계속 이 번을 안 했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 끝나면은 다시 과충전 걸고 망토 걸고 도관 걸고 뭐 똑같이 뭐 돌리면 되죠. 그래서 원거리에서 굉장히 바닥만 깔짝깔짝 피하면서 간편하게 딜할 수 있는 트리가 방전 트리입니다. 데미지는 좀 떨어지겠지만 그렇게 민폐 끼칠 데미지는 아니에요. 오히려 막 복잡한 사이클 돌리다가 딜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차라리 간편하게 딜하는 게 오히려 딜이 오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는 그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방전을 쓰는 거고요. 하다 보니까 방전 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한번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고점은 좀 떨어지지만 천둥보다는 고점이 높고 쉽고 편하게 할 수 있는 게 방전이라고 생각됩니다. 방전을 쓰면은 파괴 섬광이 번개 폭풍으로 바뀌는데 데미지가 떨어지기 때문에 쓸 필요 없고, 중요한 건 어쨌든 추가타, 그 다음에 강타잖아요. 아마 추가타랑 치명타랑 강타 이렇게 우선순위가 정해지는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 좀 변수가 있어요. 현란함이 있으면 좋겠는데 제가 현란함이 없어요. 냉혹을 쓰고 있거든요. 냉혹은 치명타로 공격이 적중하지 않을 때 치명타 확률이 올라가고 치명타가 적중하면 다시 초기화가 돼요. 그래서 냉혹이 있는 사람들은 치명타에 조금 덜 투자하고 그래도 어느 정도 맞춰줘야 될 것 같아요. 이천에서 이천오백원 맞춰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저는 팍 낮춰버렸어요.
추가타라 뭐 스킬 위력에 살짝 기형적으로 됐는데 적당히 치명타 맞춰주고 그 다음 추가타, 강타나 스킬 위력으로 맞춰주면 될 것 같습니다. 냉옥이 없으면은 치명타 삼천 이상 맞추고 그 다음 추가타, 스킬 위력, 강타 이렇게 골고루 분배해주면 되겠죠. 추가타도 이천 정도 맞춰주면 좋다고 하네요. 하지만 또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가성비 과감하시는 분들, 막 졸업 옵션 맞추고 싶어도 이게 없어요. 굉장히 제한적이야. 그래서 적당히 타협해야 됩니다. 나도 아이템에서 치명타를 너무 적게 맞춘 것 같아요. 그래서 치명타를 더 높이고 싶어도 이게 별로 없어. 그래서 일단은 적당히 그냥 대충 맞춰놨어요. 나중에 이게 좀 더 쌓이면은 바꿔줘야 되겠죠. 일단 옵션 한 개만 거의 맞춰놨어요. 이거는 내가 보석 세공기나 룬 재설정 프리즘에 돈을 안 쓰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래도 우선순위는 냉옥이 없다고 치고 보통 치명타, 추가타, 그리고 강타 이렇게 맞춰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석도 마찬가지로 내가 별로 없기 때문에 왠지 이런 데 돈 쓰기 아까운 거예요. 왜냐, 이 게임은 어느 정도 전투력 높으면은 굳이 막 돈 들어가면서 이런 거 졸업 옵션 안 맞춰도 충분히 모든 컨텐츠를 즐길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나는 거기에 돈 안 쓰는 거예요. 차라리 옷 사는데 돈 써버리고 염색약 사는데 돈 써버리고 그러는 거죠. 보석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원소, 강타에 넣어주면 돼요. 벼락이 주딜이기 때문에 데미지 기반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듀얼 블레이드 할 때 냉옥이었는데 치명타를 삼천 넘게 맞췄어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조금 손해보는 느낌이 들어서 이번에는 치명타를 아예 팍 내려버렸어. 약간 실험이긴 한데 적당히 딜 나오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무기는 천자루가 제일 좋긴 한데 저는 단검제밖에 없어서 이걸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방어구는 바위거인은 고정이고 네트리는 원거리에서 거의 말뚝딜을 하기 때문에 저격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뺀 이유가 마나 경류를 쓸까 저격을 쓸까 하다가 일단은 마나 경류를 정가 친 게 아까워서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무빙을 많이 하다 보면은 끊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다음에는 저격으로 바꿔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 다음에 쓸 수 있는 게 초자연 패치되면은 초자연 쓰시면 되고, 초자연은 지금 제작사가 인지하고 있어요. 다음 패치 때 아마 패치가 될 거야. 그러면 초자연이 영 티어 룬이 되겠죠. 그 다음에 글라스 기반의 룬을 쓰면 되는데 보통은 공명 세트 쓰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 안 써요. 왜냐면은 저번에 레이드 뛰다가 이게 나왔어. 타오르는 심장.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거 샀어요. 빗발치는 화염. 방송할 때 불덩이 날아가면 좀 간지나기도 하고 해서 그냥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불덩이 날아가잖아요. 초자연 끼게 되면은 저격이 의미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벼락이 워낙 시전이 길어서 보통은 실전 때 벼락을 뜨고 거의 움직이는 상황이 많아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벼락 쓰다가 끊고 움직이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돼서 보고 유도리 있게 맞춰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개조는 일 번, 삼 번만 해도 게임하는데 지장 없으니까 괜히 돈 많이 쓰지 말고 나중에 뭐 이 번 찍어놨더니 해보니까 육 번이 더 좋던데요. 그럴 수도 있잖아요. 사 번이 더 좋은데 왜요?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일 번, 삼 번 찍어놓고 적당히 섞어 쓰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나도 막 졸업 옵션 맞추는 거는 너무 고통스러워서 이렇게 합니다. 근데 개조도 종류가 많아요, 사실. 처음에 나 일 번, 오 번 했다가 일 번, 삼 번으로 바꿨어요. 근데 일 번, 오 번이나 일 번, 삼 번이나 그게 그거더라. 내 생각에는 일 번은 일단 고정인데 나머지는 뭘 하든 간에 거의 비슷할 것 같아요. 최상급 플레이어가 아닌 이상은. 그렇기 때문에 그냥 대충 일 번, 삼 번 찍어놓고 나머지 적당히 하시면 되고요. 혹시나 더 좋은 팁 같은 걸 발견하면은 그때 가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나는 쉽고 재밌고 꿀 빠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할 생각이고, 정말 넘사벽 트리가 발견되지 않는 이상은 그냥 방전으로 계속 갈 겁니다. 편하니까. 게다가 저는 채팅도 봐야 되잖아요. 바쁘면 안 돼, 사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간편하게 쓸 수 있는 트리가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사이클이 처음에 과충전 걸고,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한번 끊어도 돼요. 보호막 걸고 도관 풀로 감아야 돼요. 풀로 감아서 운이 좋으면은 낙뢰 공짜가 되는데 지금 낙뢰 공짜는 안 됐어요. 그러면 한번 때리고 또 한번 더 때릴 수 있어요. 더 때리고, 그 다음에 마나 없잖아요. 이 번 써주고 삼 번 써주고, 그러면 마나가 다 차요. 여기서 낙뢰, 공짜 낙뢰 생겼죠. 또 낙뢰. 그 다음에 과충전 다 됐지만 그냥 땡겨주고 다시 시작. 망토는 그냥 감기만 해주고 도관 감아주고 무빙 할 거 무빙 해주고 똑같이 낙뢰. 무빙을 해야 돼서 하다가 이제 이렇게 끊어야 돼요. 끊을 때는 끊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사실 여기서 벼락을 넣어야 되는데 벼락이 안 되니까 그냥 궁 써버리고 과충전 유지하기 위해서 과충전 중첩 유지한 상태에서 이제 이 번 써주고 그 다음에 그냥 일 번만 계속 말뚝딜. 되게 편해요. 어쨌든 이게.